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볼 시편도 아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기도 제목, 그 내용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찬양도 또 그런 마음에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지금의 우리의 상황이 메마르다 할지라도, 광활한 광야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붙드심이 있어서 오늘 하루도 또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지내지 않는가 생각하는데요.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구원의 주시로다. 그 구원의 기쁨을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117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바울이 우리들에게 전하는 말씀 중에 그가 가장 확신에 찬 말씀은 자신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영원토록 끊임없을 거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특별히 그 가운데 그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고 또 무엇보다 자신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경험하며 살 수 있는 은혜 또한 주셨다 고백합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가 받지 못할 것이 없다 이렇게 확신적인 이야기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라고 말씀은 전하지만 삶 속에서 그 부분이 확신이 되어 나타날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보고 듣고 또 생각하는 그것에 너무나 많이 붙잡혀 있기 때문인 거죠.
근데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못 주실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인자하심, 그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 자비하심은요, 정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할 때마다 그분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데 그것까지 주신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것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확신을 갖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이렇게 시편 기자도 고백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한번 깊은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면 우리는 정말 이 땅에 태어나서 한 줌의 흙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흙에서 지음받은 우리들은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정말 우리의 이 인생의 가치가 한 줌 흙으로 사라지게 되고, 정말 우리가 죽어서 묻힐 때 정말 한 평도 안 되는 그런 공간 안에 우리들이 묻히게 되는데, 그것으로 우리의 삶이 사라진다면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줌의 인생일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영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이 그 한 줌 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광의 몸으로 부활할 수 있는 그 은혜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게 너무나 큰 소망입니다. 정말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지금의 상황이 어떠하더라도요, 또 지금의 내 모습을 볼 때 조금 초라하고 나약한 모습일지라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내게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그 기쁨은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내게 주셨다는 것이거든요. 정말 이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됐을 때 내게 일어나는 그 기쁨 모든 것들, 정말 앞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는 모든 것들에 더욱더 큰 놀라움을 가지겠지만, 그 놀라움도 이 은혜만은 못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야 그 이루어진 것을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의 그 은혜, 부활의 그 능력을 또 붙들고 살아갑시다. 이 한 해를 마감하면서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없고 그보다 더 큰 감사가 없습니다. 그것이 감사의 조건이 되었을 때 내게 일어나는 그 어떤 상황도 때로는 조금 힘들고 어렵고 불평나는 그 상황도 그것으로 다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하늘의 평강이고요. 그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 붙잡고 정말 메마른 땅, 광활한 땅일지라도 나를 도우셔서 나의 짐을 대신 지고 가시는, 그리고 나의 모든 것에 응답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올 한 해도 주님께서 너무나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때 기도 응답을 받은 것에 묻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살으시면서 주신 영생의 기쁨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다시금 말씀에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그 진실하심이 영원토록 계속될 것이다. 나를 선택하셔서 한 줌의 흙으로 끝나지 아니할 인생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부활의 영광채로 주실 그때까지 주님 나라에 들어가고 주님 재림하셨을 때 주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릴 그 영광채까지 주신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오늘 하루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주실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또 한 번 기도하고 또 한 번 붙들고 그 은혜 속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가운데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기간 하나님 또 독감과 또 코로나 상황, 경제적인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믿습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